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떤 게임을 할 거냐면, 오늘 로블록스 있잖아요. 그 로블록스 그 체인소맨인가 어떤 거, 어떤 거 할 건지 생각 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로블록스에서 일단은 잠시만, 잠깐만요. 분명 없었어요. 죄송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coughs> 잠시만요. 짜짜. 아, 다 채팅창 좀 올릴게요. 잠시만요. 채팅창 여기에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입까지 나니까 얼음 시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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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면 또 노래팀한테 할게요. 얼음 심하게 미소합니다. 그러니까 얼음 시간내 오늘 라이벌인가 아니면 체인소맨 할 건데, 오늘은 아 잠깐만요, 왜 걸려. 이 게임 할까요? 아니면 이 게임 할까요? 구, 레벨 구십구 야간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야간 체인점 게임 오늘 오랜만에 해보고. 여러분 무슨 길 있으세도 얼음 네 말을 미수합니다. 긴장 말아요. 뭐야? 긴장 말아요. 입가리라니까 얼음 시간내 시간하면 지치고. 여러분 한 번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한 판. 그냥 말아요. 그냥 말아요. 입가리니까 그러니까 얼음 시간내 못 가겠네. 시간내 못 가면 지치고. 시, 잠깐만, 또 끝났거든 노래가. 다시 다음 노래 부를게요. 시간내 시간내 시간내. 다시. 여러분 무슨 일이 있을 때도 얼음 제 말을 믿습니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입가리랄까 얼음 시간내 못 가면 다시 시작해요. 여러분 문을 해봤어요.
삼 년 전에 여기서 게임을 했었고 그때 같이 게임을 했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죽었습니다.
네,
이제 우린 이 게임을 끝내고 저 계단 위에 있는 가면 쓴 놈들의 본부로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슬슬 있을 때도 여름 내 말에 미치합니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이까리까리까 얼음 시간 내 못 가면 다 죽어. 여러분, 한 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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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판 땅땅땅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인간이라니까 어른. 시간 내, 시간 내, 시간 내 못
죽어. 네, 일단 이 구십구 레벨 해볼게요, 일단. 근데 한, 어, 뭐야. 이거, 이것도 있네. 업데이트 많이 됐나봐요. 야, 일단 나무, 나무를 캐볼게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오케이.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아무, 아, 이거 말고. 슈퍼맨 말고 다른 노래 들을게요. 슈퍼맨은 이미 들은 노래가 언제라. 음. 조심해. 그 뭐냐. 한 판 더. 그 뭐냐. 랄랄랄라바 치키 치키 치킨 이스스 메시지 아시죠? 랄랄랄라 랄랄랄라
그런데 뜨거운 용암과 닭고기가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나는 알지.
랄랄라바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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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이스스 맛이 좋아.
You ever wonder what happens when you mix hot lava and
이거 아니구나. 이거지, 그거. 랄랄라바 치킨 이스미사는 좋아.
You ever wonder what happens when you mix hot lava and chicken? I did, and you're about to find out. Uh-oh. You hear that? That's the sound of sizzling. Mm-hmm. Smell that smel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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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va.
치킨 치킨 그 집사스 치킨 쪼이 새클려하
Chicken, yeah, it's tasty as hell. Ooh, mamacita, now you're ringing the bell. Crispy and juicy, now you're having a snack. Ooh, super spicy, it's a lava attack.
I have a small business.
랄랄랄라바 치킨 이제뿐하면서 하기 좋아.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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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va, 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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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치킨 입사는 느낌 나의 새클려해
Steve's lava chicken, yeah, it's tasty as hell. Ooh, mamacita, now you're ringing the bell. Crispy
다시 맞게 되면 다시 좋아. 잠깐만, 죄송해요. 렉 걸렸어.
and juicy, now you're having a snack.
아, 왜 이래?
Ooh, super spicy, it's a lava attack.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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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va, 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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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Steve's lava chicken, yeah, it's tasty as hell. Ooh, mamacita, now you're ringing the bell. Crispy and juicy, now you're having a snack. Ooh, super spicy, it's a lava attack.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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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va, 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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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Steve's lava chicken, yeah, it's tasty as hell. Ooh, mamacita, now you're ringing the bell. Crispy and juicy, now you're having a snack. Ooh, super spicy, it's a lava attack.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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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va, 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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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잠깐만요.
Steve's lava chicken, yeah, it's tasty as hell.
히사스 치킨 나의 렉
Ooh, mamacita, now you're ringing the bell. Crispy and juicy, now you're having a snack. Ooh, super spicy, it's a lava attack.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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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va, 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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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Steve.
렉 걸리면 알려주세요. 저 지금 렉이 좀 걸리고 자도 소용이요. 랄랄랄라바 치킨 치킨 치킨.
타노스님이 라이 게임 게임 게임.
아는
한 판 더, 한 판 더.
이제부터 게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게임은 가위, 바위보, 하나 빼기입니다. 아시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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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자, 하나 빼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육 일간 모두 여섯 개의 게임에 참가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 중복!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어라, 어라, 게임을 하자, 게임을 하자, 걸리면 죽습니다. 앞머리 굴리지 마, 이 새끼야. 내 말은 어라, 잘 들으세요. 아시냐? 이제 가라.
이제부터 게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게임은 가위, 바위보, 하나.
다른 데 드릴게요. 이거 안 되겠다. 어, 잠깐만요. <clears throat> 다른 데 드릴게요. 이건, 이건 너무 아닌 것 같아서. 아야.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들어볼게요.
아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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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뚠뚠뚠 뚠뚠 뚜 뚜라 뚜뚜뚜뚜뚜.